경기 진행하겠습니다. 제일 회전.
야, 아빠가 보고 있으니까 잘해라. 어?
예, 아직 마우스피스가 두 개 나왔어. 예. 자, 바로 경기 진행하겠습니다. 예, 이 경기는 홍코너 하늘체육관 전설찬 선수의 승리 사십삼 번 경기를 진행하겠습니다. 홍코너 충북 실천체육관 이준범 선수 입장, 중코너 체포체육관 최준수 선수 입장. 예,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일 회전.
그렇지.
들어가!
그렇지. 계속.
계속!
딱 똑바로 커버 올리고.
커버 올려! 준범이 커버 올려!
준범아 바디 한번 쳐보자. 바디 딱 들어오면 먼저 들어가.
커버 올리고 들어가, 시작!
먼저. 준범아 먼저. 그렇지. 커버 올리고.
들어가! 커버 올려!
준범아 뒤로 빼지 마. 준범아 뒤로 밀면 안 돼. 앞으로 가. 앞으로. 그렇지. 앞으로 가. 그렇지.
계속!
진짜 미안해. 준범아 커버 올리고 뒤로 나오지 마. 옆으로 돌아. 옆으로. 준범아 옆으로 나와. 옆으로. 뒤로 가지 말고. 그렇지.
백스텝 말고 다시 들어가!
다시 공격. 그렇지. 앞에 보고. 앞에 보고.
고개 숙이고 때리지 마!
그렇지. 훅 숙여. 공격. 그렇지. 공격.
들어가!
그렇지. 공격.
들어가! 커버 올려!
원투 지금.
십 초 남았습니다. 일 회전 십 초.
커버 올리고.
커버 올리면서 손대!
스텝.
일 회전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제이 회전.
가자. 커버 딱 올리고. 그렇지.
고개 들어!
옆으로 피해야 돼. 옆으로. 그렇지. 다시 원투. 그렇지. 다시 돌고 원투.
원투!
그렇지. 다시 원투.
커버 올려!
그렇지. 다시 옆으로 돌면서. 그렇지. 다시 원투.
들어가!
그렇지. 돌면서 원투. 커버.
커버 떨어지잖아!
옆으로 돌아. 옆으로 원투. 그렇지. 다시 계속.
손 계속 내!
지금
계속!
커버 올리고. 커버.
커버 떨어져!
그렇지. 다시. 다시 원투. 그렇지. 옆으로. 그렇지. 다시 원투. 다시 원투. 그렇지. 옆으로. 다시 원투. 그렇지. 다시 원투.
그렇지. 카바! 자세 똑바로 잡고 옆으로 돌아, 옆으로 원투. 끝났다 이제. 다시 원투. 그렇지. 그렇지. 다시 원투. 그렇지. 스텝 올려, 뛰어.
카바 올려.
그렇지. 스텝 잡고.
십 초 남았습니다. 이 회전 십 초 남았습니다. 예, 이 회전까지 양 선수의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끝나면.